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길 원하는 성도님들을 위한 시간, 메세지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한일환 목사님의 여호수아 3장 말씀을 가지고 앞서 나아간다는 게 과연 어떤 의미인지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주했던 거대한 벽, 그리고 그 앞에서 하나님이 뭘 원하셨는지를 보면서 오늘 우리 공동체가 가야 할 길을 함께 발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주한 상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눈앞에 있는 게 그냥 보통 강이 아니었어요. 하필이면 1년 중에 물이 가장 많이 불어나는 그야말로 미친 듯이 물살이 거센 바로 그 시기, 수확기의 요단강이었던 거죠. 왜냐하면 헤르몬산의 눈이 막 녹아내려서 거의 홍수나 다름없었거든요. 이건 뭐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절대로 건널 수 없는 그런 거대한 벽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땠을 것 같으세요? 모든 걸 다 집어삼킬 것처럼 넘실대는 저 강을 보면서 와, 이거 건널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절로 들지 않았을까요? 이건 단순히 강을 건너는 문제를 넘어서 우리 인생에서 마주하는 이거 정말 가능해? 싶은 그런 도전들에 대한 질문이기도 해요.
바로 이 막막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정말 상식 밖의 명령을 하십니다. 뭐 강을 먼저 갈라주시는 게 아니고요. 제사장들한테 언약궤를 메고 저 거센 물살 속으로 먼저 첫 발을 내디디라고 하시는 거예요. 와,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입니다. 기적을 보기 전에 먼저 믿음으로 발을 떼야 한다는 것. 그럼 이 상황을 먼저 리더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저 무서운 강물에 발을 담가야 했던 제사장들, 그리고 이 모든 걸 이끌었던 여호수아, 그 사람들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리더도 사람이라 무섭다는 겁니다. 아니, 어쩌면 우리보다 훨씬 더 큰 두려움을 느꼈을 거예요. 수백만 명의 목숨이 자기 결정 하나에 달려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무게감, 상상만 해도 숨이 턱 막히지 않나요? 그들도 우리랑 똑같이 연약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바로 이 부분에서 목사님께서 정말 중요하게 말씀하신 핵심 개념, 바로 단독자가 나옵니다. 단독자라, 이게 뭘까요? 정말 간단하게 말해서 인간적으로는 너무 두렵지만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홀로 딱 서서 그분의 음성을 듣고 네, 따르겠습니다 하고 결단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리더가 해야 할 영적 훈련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이 말씀이 리더의 상황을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리더는 항상 외롭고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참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 외롭고 두려운 자리에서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단독자로 서는 훈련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걸까요? 먼저 다른 무엇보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혼자 서는 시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의 온갖 소음보다 하나님의 음성이 더 또렷하게 들리기 시작하죠. 바로 거기서 공동체를 이끌 진짜 힘과 확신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독단적으로 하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힘으로 함께하는 지체들을 더 깊이 존중하고 소통하면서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관점을 좀 바꿔볼까요? 이야기의 또 다른 중요한 축이죠. 바로 공동체를 이루는 성도들의 역할입니다. 리더가 결단하는 것만큼이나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이었는지도 정말 중요했거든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200만 명이에요. 200만 명. 얼마나 많은 생각과 의견이 있었겠어요. 아니, 꼭 오늘 건너야 돼? 다른 방법은 없어? 저러다 다 죽는 거 아니야? 불평불만이 터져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죠. 근데 대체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리더를 믿고 저 위험한 강으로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이 바로 두 번째 핵심 개념, 주도권에 있습니다. 주도권, 이게 뭐냐면요. 내 인생, 내 시간, 내 모든 생각의 주인이 바로 나라고 믿는 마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마음으로 움직일 수 있었던 건 바로 각자 자기가 쥐고 있던 이 주도권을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왜 주도권을 내려놓을 수 있었을까요? 그 바탕에는 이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이다. 맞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한다는 건 더 이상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는 걸 인정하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공동체가 하나 되는 가장 근본적인 힘입니다.
세상이 가는 길과 교회가 가야 할 길은 이렇게나 달라요. 세상은 끊임없이 경쟁하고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달려가죠. 하지만 교회는 정반대의 길, 그러니까 내 주도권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길을 가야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는 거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두 가지를 합쳐볼 시간입니다. 단독자로 서는 리더, 그리고 주도권을 내려놓는 성도들. 이 둘이 어떻게 함께 저 불가능해 보이는 강을 건넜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요단강의 기적은요, 리더 한 명이 대단해서 혹은 백성들이 그냥 무작정 따라서 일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믿음의 행동이 딱 만났을 때, 그러니까 리더의 용기 있는 결단과 성도들의 신뢰가 하나가 되었을 때 바로 그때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을 딱 세 단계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첫째, 리더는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섭니다. 둘째, 성도들은 자기 주도권을 기꺼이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 둘이 함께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딛는 것. 이게 바로 교회가 이 세상이라는 요단강을 건너는 방법입니다.
결국 교회가 가야 할 최종 목표는 바로 이거예요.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원리로 움직이는 공동체. 경쟁이 아니라 순종으로, 내 주장이 아니라 사랑으로 함께 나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면서 아, 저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구나 하고 느끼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아닐까요?
오늘 말씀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 삶에서 그리고 우리 공동체 안에서 나는 과연 무엇을 가장 앞에 두고 있나요? 내 두려움인가요? 아니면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인가요? 내가 꽉 쥐고 있는 내 주도권인가요? 아니면 주님의 뜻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바로 그 과정이 오늘 우리의 요단강을 건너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